하, 팔각정. 옛날에 그 선비들이 이 팔각정에서 이제 신선노름 했겠지?
그렇죠.
어. 여기서, 저기서 머릿고기에다가 막걸리 한번 싹 해줘야 되는데.
기생들이랑.
이십일 세기 신선노름. 아, 여기가 어디냐?
이거 어디예요?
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 미슐랭 쓰리 스타 맛집보다 더 뷰 맛집 응봉산. 들어가기 전에 여기 한번 딱 들르다 가줘야 돼.
뭔데 여기?
여기 공포체험
오우 씨.
담력 테스트 하는 곳이야.
오, 존나 무서운데? 오우.
<laughs> 여기가 좋은 점이 어, 어디 산 올라가려면은 힘들잖아. 아니면은 이 야간에는 또 케이블카 때문에 케이블카를 타야 되고. 근데 여기는 차로 이렇게 쭉 올 수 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주차 금지, 주차는 안 된다. 그러니까 차를 타고 올라와서 차는 드래곤볼처럼 캡슐에 넣어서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가면 되는 거야.
아,
가자. 자, 이거 봐. 여기가 이제 포토존인데 이곳에 단점이 있어. 나처럼 너같이 이렇게 남자랑 오면 좀 배가 아파.
어, 왜요?
커플들이 많거.
와, 와.
하, 일단 여기서만 봐도 야경축이지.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더 좋네. 이따 올라가면 더 좋아.
아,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어.
어, 여기 누구랑 왔었어요?
어?
누구랑 왔었어요?
나 혼자 많이 왔지.
혼자요? 아, 여자친구랑 오는 데라며.
<laughs> 그래, 여자 한 백 명이랑 왔다. 됐어?
여자 백 명?
<laughs> 아, 죽이잖아. 이거 봐. 이게 바로 미슐랭 쓰리 스타 버금가는 뷰 맛집이다.
아, 이쁘긴 진짜 이쁘네.
어. 어, 이제 여기야.
음.
저기 꼭대기 팔각정도 있지만 저기는 나무랑 약간 풀에 가려져 가지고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가 가장 야경이 이쁘다. 그리고 사진 찍기 가장 좋다.
어.
사진 찍어. 찍어줄까? <laughs> 뭐라고?
여기 뭐라고 써있네.
아, 우수 조망 명소
그 위에는요?
응봉산 포토아일랜드. 이름도 귀엽잖아. 응봉산. <laughs> 다 기어, 난 자동차 기어 downshift 하는 소리 같아.
저,
응봉. 이름 귀여, 귀엽지 않아? 응봉? 모두의 따뜻한 봄날. 아, 이런 거 없었는데.
너무 다 지나지 않았어요, 근데?
때가 탔네, 근데. 하, 아무튼 경치를 구경하는 시간을 좀 갖자.
난 여기 와서 볼 때마다 그런 생각해. 옛날에 그 레고 같은 거, 그 기차, 기찻길 이렇게 장난감으로 이렇게 기찻길 딱 둘러놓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막 구경하잖아. 막 크리스마스 선물로 막 받고 막 그런 장난감들. 그냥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야. 장난감 같고 차들이. 이 도로도 멀리서 보니까 되게 장, 뭐 열심히 사람들이 지었지만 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되게 장난감 같잖아. 옛날에 그 롤러코스터 타이, 타이쿤 알아? 그 피씨 게임?
아, 알죠.
어, 딱 그런 거 같잖아. 이렇게 사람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딱 <laughs> 딴 데다 떨어뜨리고 막 장난치고.
아, 나 그거 맨날 파산했었는데.
<laughs> 경, 경영학과, 경영학과 나와서 파산하면 어떡해.
아, 경영 아, 존나 오래 걸려.
<laughs>
진짜. 나중에 되잖아요.
어.
사람 다 빠뜨려 죽이고 그래요.
어, 맞아. 맨날 토하게, 토하게 막 뺑뺑이 계속 돌고. <laughs> 야경 좀 즐기고 있니?
그래요.
어. 아, 묘하게 멍 때리게 된다니까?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되게 좋다. 올라가 볼까? 올라가면은 여기보다는 못해. 이거 봐, 이제, 이제 여기가 꼭대기야. 얼, 어, 얼마나 만만해.
이게 끝이에요?
이름만 산이지, 뭐, 동산이야, 동산. 하, 팔각정. 옛날에 그 선비들이 이 팔각정에서 이제 신선노름 했겠지?
그렇죠.
어. 여기서, 여기서 머릿고기에다가 막걸리 한번 싹 해줘야 되는데.
기생들이랑.
이십일 세기 신선노름.
여긴 못 올라가나?
올라갈 수 있지. 이십일 세기 선비들이잖아, 우리.
십삼.
어, 뭐야.
어?
이용 중단 안내. 구월 십일일. 십일일 지났잖아. 들어, 올라가 되는 거 아니야? 아, 열려있네.
십일 일이 아니라 저거 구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열려있어.
그래요?
음. 자, 여기서 나는 신선 노름 할 테니 너는 머슴 노릇을 해라. <laughs> 셀프 머슴 노릇. 머슴 이렇게 딱 치우고 있고 여기 선비들이 놀고 있었을 거 아니야. 이쪽에, 이쪽에 딱 바라보면은 남산이 보이고 이쪽을 보면 롯데타워가 보이는 이 멋진 경관을 보면서
조선시대 사람들은 여기한테 땅값이 오를 거라는 걸 알았을까요?
글쎄, 그 천민, 천민이래. 일반 시민들이 땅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겠지? <laughs> 어.
아니, 궁금한 게 만약에 형이 조선시대 사람이에요.
음.
서울에 땅을 하나 살 수 있어.
음.
어디 살 것 같아요?
한 동네?
네, 한 동네.
한 동네라. 어, 조선시대 사람이야?
조선시대 사람.
강남을 사지. <laughs> 그리고 써놓는 거지. 그 썩지 않게 목재 말고 철판에다가 이천이십 년도까지 절대로 팔지 말고 가보로 두거라. <laughs> 강남.
아, 나는 좀 공핍할지라도
어어어, 절대로 팔지 말거라. <laughs> 강남을 이빠이 사놔야지. 강남 도곡동 이런데. 도곡동, 압구정, 청담동 이런 데로 사놔야지.
이변은 없었다. 광, 광화문 그런데 다 필요 없고
이변은 없지. 어, 없지, 없지.
무조건 강남.
어, 그럼 갑자기 우리 조상님들 뭐 했나.
확실히 이쁘긴 이쁘네요.
하여튼 좋아. 어, 이쁜 사람들도 많아. 한번 봐봐. 뻥이야. 뭘 봐. <laughs> 여기 동네 주민들이 많이 올라올걸.
커플들이 근데 진짜 많긴 많네요.
커플들밖에 없지. 나처럼 이렇게 남자랑 온 사람 드물지.
아이씨.
오히려 혼자 오는 게 더 낫네. 혼자 오면 사색이라도 하게 되지. <laughs> 지금 같이 오니까 떠들어야 되잖아. 아, 좋구만. 근데 저거는 뭐냐? 뻐꾸기가 살 것 같은 그런 집을 만들어 놓고 왜 뻐꾸기 시계 말고 이런 걸 해놨을까? 카파 시계. 노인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분위기 있는데요?
아, 그래? 너무 작아. 몇 시인지 전혀 보이지 않아. 어, 물이 왜 안 나오냐? 이거 채피디다, 채피디. <laughs> 와, 이 정도는 돼야지.
아, 두 개, 두 갈래로?
아, 그럼. 두 개는 해줘야지. 날씨가 맑아, 지금.
그런가요?
야경이 잘 보여.
확실히 날이 좀 추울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아. 산이라서 그런지 바람도 많이 분다. 나는 한여름인 줄 알고 반팔 반바지 입고 왔잖아.
확실히 좀 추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우 춥다. 이제 가자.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만해 이제.
잊고 싶은 기억은 모두 갈림길에 두고 오세요. 가만 보면 사람들도 참 쓸데없이 감성적이야.